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유류분 변호사로서 수많은 유류분 반환 청구 사건에 대해서 법적 조력을 해왔습니다. 유류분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손자에게 한 증여가 유류분 반환 청구 대상인지 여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류분 제도는 피상속인의 재산 처분의 자유와 상속인의 재산상 기대이익 사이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제도입니다. 민법은 피상속인의 유언의 자유를 인정하면서도 일정한 범위의 근친 상속인들에게는 최소한의 상속재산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속인들의 생계유지와 보장을 위해 마련된 법정 상속제도의 본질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유류분은 피상속인의 상속 개시 시점에 가진 재산의 가액에 증여재산의 가액을 가산하고 채무의 전액을 공제하여 산정합니다. 그런데 모든 증여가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포함되는 것은 아닙니다. 민법 제1114조에 따르면 증여는 상속 개시 전 1년간 행한 것에 한하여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산입됩니다. 다만 당사자 쌍방이 유류분 권리자의 손해를 가할 것을 알고 증여를 한 때에는 1년 전에 한 것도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포함됩니다. 손자는 피상속인의 공동상속인이 아닌 제3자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손자에 대한 증여는 원칙적으로 상속 개시 전 1년간 행한 것만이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산입됩니다. 그러나 당사자 쌍방이 유류분 권리자에게 손해를 가할 것을 알고 증여를 한 경우에는 1년 전에 한 증여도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유류분 권리자가 피상속인의 증여 또는 유증으로 인하여 유류분의 부족이 생긴 때는 부족한 한도에서 그 재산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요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우선 유류분 권리자에 해당해야 하고, 다음으로 유류분을 침해하는 증여나 유증이 있어야 하며 유류분의 부족이 생겨야만 합니다. 손자에 대한 증여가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 중 하나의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상속 개시 전 1년 이내에 이루어진 증여이거나 상속 개시 1년 전에 이루어진 증여라도 당사자 쌍방이 유류분 권리자에게 손해를 가할 것을 알고 증여한 경우에 해당해야 합니다. 실제 판례에서는 손자에 대한 증여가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 다양한 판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유류분 부족액의 산정 방식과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산정됩니다. 유류분 부족액은 유류분액에서 특별수익액을 공제하고 거기에 순상속분을 공제하여 산정하게 됩니다. 유류분액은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당해 유류분권자의 유류분율을 곱해서 산정하게 됩니다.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은 적극적 상속재산의 증여액을 가산하고 상속채무액을 공제하여 계산하게 됩니다. 손자에 대한 증여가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는 경우 그 반환 범위는 유류분 권리자의 유류분 부족액 한도 내에서 결정됩니다. 만약 여러 명의 수증자가 있는 경우 각자가 얻은 유증가액에 비례로 반환해야 합니다. 또한 유류분 반환 청구의 목적인 증여와 유증이 병존하는 경우에는 먼저 유증을 받은 자를 상대로 유류분 침해액의 반환을 구하고 그래도 부족한 경우에 한해서 증여를 받은 자에 대해서 그 부족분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제주 유류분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손자에게 행한 증여의 경우에도 특수한 경우에는 유류분 반환 청구가 가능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유류분 관련 분쟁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제주 유류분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